스테인레스 줄바늘 코바늘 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뜨개질 초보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실용적인 구성입니다. 함께 언박싱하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손뜨개 즐거움을 더해줄 스테인레스 줄바늘 이 점 영 밀리미터부터 십 점 영 밀리미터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요. 부드러운 손길로 완성하는 특별한 작품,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부담없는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반짝이는 공일 실버 무광 덜뜨개실 두 개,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뜨개질의 즐거움을 더해줄 이 실은 원가 만 칠천칠백오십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천오백 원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SEVY 원형 펜던트는 뜨개질 작품에 특별한 포인트를 더해줄 거예요. 세련된 골드 컬러가 돋보이며 단돈 구백 원으로 작품의 가치를 높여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코히모 레이스용 코바늘 팔 종 세트가 특별 할인가로 구 퍼센트 할인된 육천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섬세한 뜨개질을 위한 완벽한 구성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실바람 청송 뜨개실 퐁퐁수세미 흰색 네 개 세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부드러운 촉감의 실로 예쁜 수세미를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팔 퍼센트.